숲종이 친구들.
키친타올, 꼬지막대, 사인펜, 풀, 글루건, 약병, 물 준비해요. 키친타올 두 칸을 이용해요. 키친타올의 한쪽 끝을 조금 접은 뒤에 돌돌 말아줄게요. 너무 얇으면 말기가 어려워서 조금의 두께감을 주는 거예요. 끝까지 마른 뒤에 끝부분에 풀을 발라서 고정시켜 줄게요. 긴 막대 모양이 된 키친타올을 손가락으로 돌돌돌 꼬아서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 줄게요. 세 줄 정도 만들어 주세요. 이제 롤리팝 캔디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꼬지 막대의 끝에 말아둔 키친타올의 한쪽 끝을 살짝 펼쳐 막대를 감싸듯이 글루로 붙여주세요. 붙여준 키친타올을 막대를 중심으로 둥글게 모양을 만들며 글루로 붙여주세요. 글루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키친타올 사이사이에 조금씩 쏘아서 키친타올을 둥글게 모양을 만들며 붙여주세요. 세 줄 모두 이어서 붙여줄게요. 마지막은 처음처럼 조금 펼쳐서 붙여주면 더 고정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만든 사탕을 이제 알록달록하게 색칠해 줄게요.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 여러 가지 색으로 앞뒤 모두 색칠해 줄게요. 스포이드나 약병을 이용해 색칠한 사탕 위에 물을 뿌려줄게요. 수성 사인펜이 번지면서 색이 자연스러워져요. 앞뒤 모두 뿌려주면 롤리팝 캔디 완성!
숲종이 TV.